하이드,
대령했습니다.
와주세요. 차! 어?
다시 만나는군요.
넌 그때의 그 차원종 아직 살아있었나 보지? 지금도 데이비드를 위해 싸우고 있는 거냐?
물론입니다. 그는 우리와 인간 간의 싸움을 종식시켜줄 것입니다. 그러는 당신들은 여전히 데이비드와 대립 중인 것 같군요. 이해가 안 갑니다. 여러분은 평화를 원하지 않는 겁니까? 데이비드는 여러분께 완벽한 평화를 줄 겁니다. 데이비드의 통제가 시작되면 여러분도 우리처럼 모두가 하나의 의지를 갖게 되겠죠. 더 이상은 어떤 다툼도 고통도 없게 될 겁니다. 그런 평화로운 세상을 왜 거부하는 겁니까?
모든 의사결정을 포기하고 데이비드의 노예가 되라는 건가? 그런 건 사양하겠어. 우리는 누구의 노예도 되지 않아.
그렇다면 어쩔 수 없죠. 상대해드리겠습니다. 전체의 의지에 따르지 않는 자는 제거되는 게 마땅합니다. 여기서 제거되십시오. 그래서 평화의 초석이 되십시오.
난 지지 않아. 파워, 분노를 힘으로 되지 못하는 건 없어. 아! 아! 차! 벼락이 친다. 연속 공격! 비켜!
강하군요. 역시. 역시 단일 개체로는 당신을 이기지 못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모두가 하나 된 우리라면 당신을 이길 수 있을 겁니다. 똑똑히 보시지요. 하나 된 우리의 힘을!
거대 차원종. 여기서 물러설 수는...
물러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, 아가씨. 일단은 상황을 트레이너 씨에게 전달하죠.
승리 후의 한 잔은 늘 최고죠.